막대기기자, 지금 지진이 얼마나 발생하고 있습니까?
네, 서울 시내는 이 시각 현재 지진이 발생하고 있습니다.
막대기기자, 지금도 지진이 발생합니까?
네, 서울 시내는 이 시각 현재 걸어다니기 힘들 정도의 심한 지진이 발생하고 있습니다.
막대기기자, 지금 지진이 상당히 심한 것 같은데 건물과 도로 상황이 상당히 좋지 않겠네요.
네, 서울 시내는 지금 이 시각 현재 말을 하기 어려울 정도의 심한 지진이 발생하고 있습니다.
막대기기자 나오세요. 막대기기자. 네, 지금 막대기 기자의 멀미가 심해서 연락이 잘 되지 않는 것 같습니다. 가급적 헬기를 이용하여 출근길 나셔야겠습니다.